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체인링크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서는 최근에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직전 고점을 돌파하다 보니까 대기 매도세가 유입되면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순식간에 직전 고점을 돌파하다 보니까는 단기간에 100% 급등이 나와 주었죠. 자, 만원짜리가 지금 2만원까지 단기간에 급등을 보였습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 직전 고점을 돌파하게 돼 버린다면은 대기 매도세가 유입되면서 급등이 나타나는데, 하지만 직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된다? 대기 매도세가 아니라 실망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주가가 조정이 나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상당히 이상적인 흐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체인링크처럼 이 알트코인 쪽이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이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지금처럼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 왜 근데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를 보이느냐? 이 비트코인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요즘 비트코인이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있는데, 자, 그만큼 비트코인이 호재가 많기 때문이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37,000달러 돌파한 비트코인 추가 상승이 가능한 이유 세 가지라는 기사 제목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ETF가 곧 당국의 승인을 받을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고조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세 번째 비트코인 공급이 타이트하다라는 점, 이렇게 세 가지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자, 비트코인이 추가 랠리할 가능성이 크다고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시장에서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미국의 증권감독 당국 바로 이 SEC가 곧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할 전망인데, 미국 법원이 SEC의 현물 비트코인 ETF를 승인할 것을 권고했기 때문으로 풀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이유 때문에 또 한번 비트코인 쪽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될 것이고 비트코인은 올라가겠죠. 자, 그리고 지금처럼 비트코인에 유입됐던 이 자금이 어디로 이동한다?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역시나 이 체인링크처럼 알트코인이 올라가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지금 이 체인링크뿐만이 아니라 지금 바닥거래에 있는 코인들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되는 그런 시기이다라고 볼 수 있고, 또한 내년에 2024년도 제가 정말 지겨울 정도로 말씀드렸던 반감기죠. 자, 반감기 5배, 10배, 20배 급등했었던 그런 시즌이 도래하고 있다. 또 한번 우리는 부를 쌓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체인링크 여러분들 주목하세요.
자, 지금 이 체인링크가 그동안 돌파하지 못했었던 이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해주고 있죠. 자, 여러분들 제가 뭐라 그랬어요? 한번 이 돌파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한번 돌파하게 돼버린다면은 대차게 상승한다고 강조드렸죠. 그만큼 이 박스권 상단이 돌파하기가 매우 어렵다. 오랜 시간, 이 기간이 길면은 길수록 여러분들 매물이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쉽게 돌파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한번 돌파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지금처럼 돌파하게 돼버린다면은 대차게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체인링크 지금 여기가 끝이 아니라는 것이겠죠. 자, 여기에서 끝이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 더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게 지금 여기에서 매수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니에요. 지금은 기보유자의 영역입니다. 제가 강조드리죠. 급등할 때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조정 나왔을 때 싸게 잡는 것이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조바심 느끼면서 뇌동매매 현혹되지 마시고 급등할 때 쫓아가지 마시고 조금 더 싸게 잡는 것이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조금 여유롭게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체인링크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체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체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100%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